출애굽기 탈출하기 오지환 전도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송아지 숭배 사건으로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진멸시키고 대신 모세의 후손을 언약 백성으로 삼으려고 하실 때에 생명록에서 지워지는 한이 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려는 모세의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흔들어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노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하나님은 시내산을 떠나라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기를 거부하신 것입니다. 왜 동행하기를 거부하시는지 큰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삶은 가나안 정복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모세입니다. 모세는 시내 산상에서 계시받은 성막을 짓기 전 모세가 수상한 장막 하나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회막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정해 주신 양식을 따라 만든 장막이 아닌 모세 자신이 취한 행동으로 진 바깥에 세웠습니다. 모세가 설치한 회막은 왜 이스라엘 진중에 설치될 성막과 달리 이스라엘 진과 멀리 설치되었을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금송아지 숭배 사건으로 진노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동행을 거부하십니다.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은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리라고 약속된 가나안 땅을 뜻하는데 비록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로 인하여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손상은 되었지만 그런데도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 사자를 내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 주신다고 합니다. 이 절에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이 사자 말라크는 대개 하나님의 대리자나 천사를 가리키는 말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에 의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과 맺은 약속의 땅에 대한 언약은 지키시되 이스라엘 백성과는 함께 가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3절에 목이 곧은 백성이란 목을 뻣뻣하게 치켜들고 있는 백성이란 뜻의 이 표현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 전혀 순종하거나 굽힐 줄 모르는 인간의 억척스러운 고집이나 패역한 거만 등을 나타낼 때 종종 쓰이는 성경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따라서 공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할 때 이스라엘이 다시 범죄한다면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라는, 즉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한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처음부터 그들과 동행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해 듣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동행하지 않겠다는 일종의 결별 선언은 광야 지대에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만 의지해야 할 백성들에게 최악의 소식이 되었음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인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미래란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더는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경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차마 자신들의 몸을 단장할 수 없었다는 것은 자신들의 우상 숭배의 죄를 회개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또다시 우상 숭배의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몸에서 장신구들을 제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장신구는 당시 고대 근동에서 우상숭배를 위한 일종의 신상이었습니다. 물론 그러한 장신구들이 어떠한 마력을 지니고 있어서 사람들을 우상숭배의 범죄에 빠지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무의식적으로 우상숭배 문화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를 과감히 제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비록 하찮아 보이는 것이라도 그것이 죄와 연결될 때는 마땅히 제거해야 합니다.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는 바울의 가르침은 이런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후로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냅니다. 이는 지속적인 참회의 자세를 보여주는 것으로 이래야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은혜를 다시 베푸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하나님 편에 설 뿐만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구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성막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전이란 뜻이라면 장막은 성막의 겉 모양이 텐트이기 때문에 주어진 이름입니다. 성막의 역할을 대신할 임시 장막이 필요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장막을 임시로 진 밖에 세워 회막이라 이름한 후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함께 동행하시도록 전심전력으로 기도합니다. 회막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오헬 모에드는 모임의 장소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언급된 회막은 출애굽기 26장의 성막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임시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모세가 진영 밖에 마련한 것입니다. 따라서 백성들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진으로부터 나와 회막으로 나아가야 하는 수고가 요구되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설치한 회막은 이스라엘 진중에 설치될 성막과 달리 이스라엘 진과 멀리 설치되었을까요? 회막이 진 바깥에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결코 죄와 함께 거하지 않으시는 거룩하신 분이시므로 죄가 있는 곳에는 임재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대면하여의 문자적 뜻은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face to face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은 하나님이 실제로 모세의 얼굴과 얼굴로 대면한 것을 가리키는 것보다 하나님과 친밀하고 밀접한 관계 속에서 교제를 나눴다는 뜻입니다. 실로 모세는 다른 어떤 선지자들도 누리지 못할 영광스럽고 친밀한 교제를 하나님과 누린 자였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기도가 자신의 말만 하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대화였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성막의 관리는 레위 지파가 담당했다면 회막에서는 여호수아 홀로 지키고 있습니다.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를 담당하지 않고 이처럼 여호수아가 관리한 까닭은 회막이 임시 성소이기 때문이며, 한편 모세 이후 이스라엘을 이끈 에브라임 사람 여호수아가 회막을 떠나지 않고 봉사한 일은 엘리 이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에브라임 출신의 사무엘이 성소를 떠나지 않은 사실과 유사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모세는 하나님의 동행을 승낙받기 위해 집요하게 간청합니다. 먼저 모세는 하나님께 자신에게 이 백성을 인도해 올라가라 하시면서 자신과 동행할 자로 언급한 사자의 정체에 대해 질문합니다. 모세와 더불어 새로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자가 바로 나와 함께 보낼 자입니다. 하나님은 일전에 모세의 동역자로 그의 형 아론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론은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 동역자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동역자 내지는 조력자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에 대해 여호수아를 후계자와 동역자로 세워주십니다. 또한 모세를 향해 내 백성이라고 하여 이스라엘과 관계 단절을 선언한 하나님께 모세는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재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관한 내용으로 마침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는 장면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는 하나님께서 출애굽 노정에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모세의 짐을 가볍게 해주시겠다는 의미입니다. 모세의 간절한 중보 기도로 다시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가 정상으로 회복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여기서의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을 대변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고 말씀하신 것은 모세를 인격적으로 세세하게 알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지금까지 나타난 바 있는 임시적이고 부분적인 영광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제 모습을 보기 원하였지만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입은 자는 하나님의 실체를 보지 않고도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자 하는 모세의 요청을 간접적으로 거절하셨습니다. 또한 20절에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죄인된 인간이 그 거룩하신 영광의 빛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때 스스로 망하게 되었다고 고백한 사실은 이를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하나님을 본 것처럼 기술되어 있는 표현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 일부 혹은 그 상징적 형태를 보았다는 뜻이지 결코 하나님의 본체를 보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반석의 본래 의미는 절벽이며 일반적 의미는 바위인데 상징적으로 피난처를 뜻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모세를 반석에 두겠다는 것은 상징적으로는 피난처에 숨기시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반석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로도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호하는 피난처이자 구원하는 능력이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당신의 옆으로 이끄시고 한 바위 위에 서 있도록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가는 동안 하나님이 지나가실 때까지 손바닥으로 모세의 얼굴을 덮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하십니다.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은 도저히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비가시적인 하나님은 가시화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마무리합니다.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를 받으셨던 하나님은 이제 교회를 통해 그분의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와 찬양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출애굽기를 유심히 읽다 보면 이상한 것을 하나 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모세가 수상한 장막 하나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회막이라고 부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거주하는 장소이며 회막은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입니다. 회막은 성막이 세워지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하던 임시 장막입니다. 회막은 이스라엘 백성의 진 밖에 멀리 떨어져 있었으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하는 백성은 회막으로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모세의 곁을 지키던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과 이야기를 마치고 진으로 돌아간 후에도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를 사모하며 소중히 여겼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는다면 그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교회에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는다면 교회는 더는 아무런 의미도 없으며 교회는 여느 사회단체와 마찬가지로 단지 사람들의 모임에 불과할 뿐입니다. 우리들의 모임이 교회로 불리는 것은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성막과 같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회막과 같이 하나님과 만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스스로 성결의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만이 우리 교회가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의 사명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샬롬.